또 콜로세움에 가서 <clears throat> 싸워서 이겨야지. 네, 죄송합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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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이 에스 엠 네, 죄송합니다. 해보고 싶었어요. 아이고, 망했다. 일 연승에서 영승으로 가겠네. 여러분, <laughs> 눈, 아, 눈 깨요. 아이, 이 자식이 날 약올려. 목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좀 목에서 이상한 소리가 나요. 이렇게 그래. 음. 내가 손이 죽고 있다. 슬퍼. 제발 이게 보고 싶어요. 하나님, 부처님, 예수님. 아니, 예수님은 진짜 있어요, 여러분. 장담은 못하면 있어요, 여러분. 믿어야 해요. 예수님은 축복을 받으신 분이에요. 돌아가시고 다시 살아나신 건가? 그럴 거예요. 저도 잘 몰라요. 성당을 안 가서. 근데 예수님은 하나님은 꼭 있어요. 오케이. 오, 오, 아이 좋아라. 아이 좋아. 아이 연습했다. 뭐야? 레오나의 아조가 아휴, 한 속성, 한 속성이에요. 하나만. 우선 물이나 불을 할 수 있는데 지금 우선 불을 잠시만요. 여기로 가면 힌트가 있지. 헛! 네, 죄송합니다. 여러분, 여러분, 이거 어떻게 되돌려요? 꼭 눌러도 안 되고, 이건 어디서 봐도 나오지도 않네. 아이, 진짜. 콜로세움에서 할 수 있고, 이건 진짜 안 돼요. 근데 이거 본 불의 상 가봅시다. 불로 하겠습니다. 결국은. 네, 하나만 하면 되지, 이걸. 이걸 진짜 한 시간이나 한 일 일 정도에서 이걸 된, 된 사람이 있을까? 네, 없을 것 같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없을 거예요, 아마.
저의 똥손이, 제가 똥손인데 이걸 한번 찾겠습니까? 이것 봐, 아휴. 브금, 브금 들어줄게요. 잠시만. 이렇게 안 나오고요. 아휴. 개줄색 축구가 있고. 제발 불. 아, 제발. 제발 나오길 바라며. 아, 피곤하다. 제발 나오기를. 어디서? 어디서? 잠시만요. 네.
죽어라. 죽는 건 안타운, 죽는 건 안타까운 일이에요. 죽는 건 안타까운 일이죠. 여러분, 죽으라 죽으라 이 말은 안 좋습니다, 여러분. 무슨은 죽는 건 안타까운 일이고 그겁니다. 아유, 이제 없다. 네, 여기서 마칠게요. 네, 네, 여기까지 점보TV 또 였습니다. 아니, 또, 또였습니다. 네, 여기까지. 빠, 빠이빠이.